요즘 뉴스 보면 기준금리 곧 내릴 것 같다는 얘기가 솔솔 나오는데 이상하게 내 대출이자는 왜 그대로일까요? 다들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죠? 오늘 그 답답함의 원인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. 아니, 경제 뉴스에선 금방이라도 금리가 내릴 것처럼 말하는데 왜 내 대출금리는 정말 요지부동일까요? 여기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그 해답의 실마리는요, 바로 은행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 수익 구조를 들여다보면 나옵니다. 은행이 대출로 버는 돈이랑 예금으로 주는 돈, 이 둘 사이에 있는 격차에 모든 비밀이 숨어 있다고 할 수 있죠. 이게 뭐냐면요, 정말 간단해요. 은행은 여러분의 예금을 말하자면 좀 싼 이자로 사와서 다른 사람한테는 더 비싼 이자를 받고 대출로 되파는 거죠. 바로 이 중간에서 남는 마진, 이 차액이 은행의 핵심 수익원인 셈입니다. 자, 그런데 요즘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. 한동안 이 격차가 좁혀져서 어, 우리한테 좀 유리해지나 싶었는데 웬걸요. 최근 넉 달 연속으로 다시 쫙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 이건 뭐냐? 은행의 이익이 다시 늘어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. 숫자로 한번 볼까요? 바로 지난 팔월에요. 이 격차가 이 비피, 그러니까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가 더 벌어졌어요. 에이, 겨우 영 점 영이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. 이게 쌓이면 어마어마한 거고요. 이게 바로 여러분의 대출 금리가 왜 안 떨어지는지 보여주는 첫 번째 단서입니다. 아니, 그럼 이 격차가 도대체 왜 다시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그 원인을 알려면 이 방정식을 풀어야 돼요. 바로 대출금리와 예금금리, 이 양쪽을 다 뜯어봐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원인은 아주 명확합니다. 은행이 우리한테 돈을 빌릴 때, 즉 예금을 받을 때 주는 이자는 깎았으면서 정작 우리한테 돈을 빌려줄 때, 즉 대출해줄 때 받는 이자는 그대로 뒀다는 거예요. 이러니까 은행이 남기는 이익의 폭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대출금리 쪽을 더 깊숙이 파고들면 이야기가 좀 더 복잡해집니다. 전체 평균 금리는 아주 살짝 삼 비피 내린 것처럼 보이거든요. 네, 이건 사실상 착시 효과에 가깝습니다. 왜냐? 진짜 중요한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그대로였고요. 오히려 신용대출 금리는 칠 비피나 올랐기 때문이에요. 평균의 함정인 거죠. 자, 그럼 도대체 뭐가 이런 상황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? 이 보고서를 보면요, 시장 뒤에서 금리를 꽉 붙들고 있는 두 가지의 강력하고 또 숨겨진 요인이 있다고 지목합니다.
그 첫 번째 주범은 바로 시장의 기대감이 변화했다는 겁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, 한국은행이 곧 기준금리를 내릴 거야 하는 기대가 컸잖아요. 근데 이 기대가 점점 식으면서 시장 전체의 연쇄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죠. 이 그래프를 보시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. 실제로 대출금리의 기준점 역할을 하는 국고채 금리 같은 지표들이 있거든요. 이게 팔월 말에는 낮았다가 구월 말에 다시 쏙 올라간 게 보이죠? 기준이 되는 금리 자체가 오르니까 이걸 바탕으로 한 대출금리가 내려가기는 당연히 어려운 환경이 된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큰 요인이 있습니다. 바로 정부가 가계부채를 좀 관리하겠다고 내놓은 새로운 정책, 즉 규제입니다. 이 규제의 영향을 이해하려면 가산금리라는 걸 알아야 하는데요. 어려운 말 같지만 별거 아니에요. 이건 그냥 은행이 기준금리에다가 자기들 몫으로 덧붙이는 일종의 추가 이윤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. 위험관리 비용도 넣고 자기들 이익도 챙기는 부분이죠. 그러니까 정부가 가계대출 너무 늘어나니까 좀 조여야겠다 하니까 은행들이 어떤 방식으로 대응하냐면요. 바로 이 가산금리를 슬쩍 올리는 겁니다. 결국 기준금리가 그대로라도 은행이 자체적으로 붙이는 이자가 높아지니까 우리가 내는 최종 대출 이자는 더 비싸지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바로 하방경직성이라는 건데요. 말이 좀 어렵죠. 쉽게 말해 금리가 아래로 내려가려고 해도 뭔가에 막혀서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현상이에요. 설령 시장금리가 좀 내려가더라도 오늘 우리가 본 이런 요인들이 보이지 않는 바닥 역할을 하면서 여러분의 대출금리가 쉽게 떨어지지 못하게 꽉 붙잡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한번 다 맞춰볼까요? 이 모든 현상이 은행에는 어떤 의미이고 또 가장 중요하게는 우리 지갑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은행 입장에서는요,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그 격차가 결국 순이자 마진, 영어로는 님이라는 지표 하나로 딱 정리됩니다. 이게 뭐냐면 은행의 수익성을 보여주는 말 그대로 가장 핵심적인 성적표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님이 높을수록 은행이 장사를 잘하고 있다는 뜻이죠. 결론은 이겁니다. 원래 시장 분석가들은 아, 이제 은행 수익성 좀 떨어지겠구나 하고 예상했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본 것처럼 예대금리 차가 다시 벌어지면서 그 하락폭이 생각보다 훨씬 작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. 한마디로 은행은 생각보다 훨씬 잘 버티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은행 이야기, 시장 이야기. 이게 다 그래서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? 이게 여러분의 재정에 왜 중요할까요? 바로 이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여러분이 아, 내 대출금리는 왜 이렇게 꼼짝도 안 하지? 하고 느꼈던 그 답답함이요. 그냥 기분 탓이 아니었다는 겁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시장의 기대 심리, 그리고 정부 규제라는 보이지 않는 강력한 힘이 실제로 여러분의 금리를 아래서 꽉 붙잡고 있었던 거죠.
자, 오늘 우리는 금리를 움직이는 이 보이지 않는 힘의 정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그렇다면 이런 역학관계를 알게 된 지금 여러분의 금융계획, 재테크 전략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? 이건 그냥 흘려들을 이야기가 아니라 잠시 멈춰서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